팔 장 내용을 보면요, 만일 이것이 기원전 이 세기에 이미 된 일이라면 우리가 왜 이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이 팔 장은 단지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이런 류의 사건이 역사를 통해서 반복될 것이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는 이 안티오쿠스 사 세가 상징하는 적그리스도가 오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깨어있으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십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나에게 말하였다. 이 사람아, 이 환상은 세상 끝에 관한 것임을 알아라. 알아라 의미가 깨달아라, 알아라, 주의 깊게 봐라, 통찰을 얻어야 된다 하는 의미가 있어요. 세상 끝이라는 것은 세상의 종말을 말하는 것일까요? 십구 절에 비슷한 말씀이 또 나와요. 하나님의 분노가 마지막 때에 어떻게 일어날까 내가 너에게 알려줄 거야. 이 환상은 끝날에 정한 때에 일어날 일에 대한 것이다. 팔 장을 가만히 읽어보면 어, 이게 미래가 쉽지가 않죠. 밝은 미래보다는 좀 어두운 디스토피아 같은 암울한 그림이 그려지고 있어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첫 번째, 정해진 기간과 끝이 있다는 소망을 여러분 준비하셔야 됩니다. 안티오쿠스 갑자기 죽어요. 전쟁 중에 죽은 것도 아니고 암살로 죽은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손으로 죽게 된 것이죠. 역대 적그리스도의 영을 가졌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자들은 다 죽었어요. 그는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이 손을 대지 않아도 그는 끝내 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시기를 말하진 않으셨어요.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에. 다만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재림에 대한 얘기하고 또 그 다음에 핍박이 있을 것이다 얘기하시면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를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끝을 보여주고 끝날이 온다는 걸 보여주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아, 이게 영원한 게 아니라 끝이 오는구나 알면 소망을 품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을 수 있어요. 좌절하지 않을 수 있어요. 넘어졌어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는 거죠. 이 고통의 끝이 있으니까 소망을 품으십시오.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 시기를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속지 않도록 깨어있는 믿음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적그리스도는 투트랙 전략이에요. 어떤 사람에게는 핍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 핍박을 하면 믿음이 더 강해져. 그런 사람에게는 어떻게 유혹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깨어있는 믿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러면 에베소 육 장을 나중에 한번 잘 읽어보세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서로 성령 안에서 깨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온갖 기도와 간구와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이것을 위하여 늘 깨어서 끝까지 참으면서 모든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시오. 혼자 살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신 겁니다. 혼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서 격려해주고 끌어주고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고 나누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냥 기도도 아니고요, 온갖 종류의 기도와 간구로. 왜요? 불화살이 온갖 종류의 화살로 다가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적하려면 개인기도, 골방기도, 단체기도, 금식기도, 온갖 종류의 기도로 대적할 때에 우린 속지 않고 미혹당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그 길을 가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기를 여러분 모두가 미혹당하지 아니하고 핍박에 굴하지 아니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한 거룩한 주의 백성들과 함께 그렇게 일으켜 세워주셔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여정의 길을 끝까지 한 사람도 낙오당하지 않고 완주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